주 예수님, 주님, 주님의 말씀을 먹습니다. 오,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를 의지합니다. 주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얻었느니라. 오, 주 예수님, 우리의 모든 질병과 저주를 담당하신 주님, 주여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시고 피 흘려 주여 죽고 부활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지금 주님은 생명 주시는 영이 되셔서 오 주 예수님, 주여 우리의 믿는 이들의 영과 한 영 되셔서 주 예수님, 주여 우리 안에 주님 자신을 분배하고 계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의 거룩한 말씀, 주여 기록된 성경 말씀을 먹고 주여 마십니다. 오 주 예수님, 주님 자신으로 주여 분배하여 주시고 주님과 하나 되기 원합니다. 주 예수님 감사하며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디모데후서 2장 15절 말씀. 그대는 진리의 말씀을 곧게 잘라내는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으로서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사람으로 자신을 드리도록 힘쓰십시오. 디모데후서 2장 15절 말씀. 그대는 진리의 말씀을 곧게 잘라내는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으로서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사람으로 자신을 드리도록 힘쓰십시오. 아멘. 시편 119편 130절 말씀. 주님의 말씀들이 열리면 빛이 비치어 단순한 이들에게 깨달음을 줍니다. 아멘. 시편 119편 130절 말씀. 주님의 말씀들이 열리면 빛이 비치어 단순한 이들에게 깨달음을 줍니다. 아멘. 디모데후서 2장 15절에서 바울은 예방접종하는 사람은 일꾼들이어야 함을 보여줍니다. 목수로서 이 일꾼은 반드시 진리의 말씀을 곧게 잘라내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여러 부분을 조금도 왜곡되지 않게 올바르고 곧게 밝혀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치 목수가 나무를 곧게 잘라내는 기술을 갖고 있는 것처럼 주님의 일꾼도 진리의 말씀을 곧게 잘라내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꼭 필요한 이유는 교회가 하락할 때 매우 많은 진리들이 곡해될 뿐 아니라 뒤틀리고 치우친 방식으로 제시되기 때문입니다. 말다툼과 속되고 헛된 말과 악성 종양처럼 퍼져나가는 말과 어리석고 무식한 논쟁은 마귀가 자주 사용하는 것이며 교회가 하락의 흐름 가운데 있을 때 다툼을 불러일으키고 듣는 사람들을 망쳐 놓으며 경건하지 않는 대로 빠지게 하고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립니다. 그러므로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고 독을 예방하고 죽음을 삼키며 빗나간 사람들을 합당한 노선으로 돌이키게 하기 위하여 올바르게 밝혀진 진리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곡해되지 않은 진리는 오직 진리의 얕은 방면뿐입니다. 사실상 진리의 더 깊은 모든 항목들이 거의 왜곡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단지 교사들과 군인들과 경기자들과 농부들이 되어야 할 뿐 아니라 또한 진리의 말씀을 곧게 잘라내는 일꾼들, 곧 목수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에서 진리는 단지 성경적인 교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약 경륜의 내용과 실제를 가리킵니다. 이 진리의 주요 요소는 하나님의 비밀과 하나님의 체언이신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비밀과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관한 진리의 말씀을 곧게 잘라내기를 배워야 합니다. 형제회의 어떤 교사들은 진리의 말씀을 곧게 잘라내는 것에 대한 바울의 말이 성경을 여러 시대, 곧 무지시대, 양심시대, 인간정부시대, 약속시대, 율법시대, 은혜시대, 왕국시대로 나누는 것을 의미한다고 해석합니다. 성경은 이러한 시대들에 따라 이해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시대별로 배열하는 것이 디모데후서 2장 15절에서 바울이 진리의 말씀을 곧게 잘라내는 것에 관하여 의미한 바는 아닙니다. 디모데후서와 디도서로 이루어진 세 권의 책에서 사용된 진리라는 단어는 특정한 의미를 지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신약 경륜의 내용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많은 성경 독자들은 디모데후서 2장 15절에서 바울이 진리에 대해 일반적인 방식으로 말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절에 있는 진리라는 단어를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에서 사용된 쓰임새에 근거하여 이해해야 합니다. 디모데 전서 3장 15절은 교회가 진리의 기둥과 기반이라고 말합니다. 이 진리는 경건의 비밀, 곧 하나님께서 육체로 나타나신 것입니다. 교회는 이 진리, 곧 이 실제를 짊어지고 붙들어 주어야 합니다. 이 세 서신서에서 바울은 진리에 대하여 수차례 말합니다. 예를 들어 디모데전서 2장 4절에서 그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온전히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라고 말합니다. 디모데후서 2장 15절에서 진리의 말씀은 하나님의 신약 경륜에 대한 건강한 말씀을 가리킵니다.
일꾼들로서 우리는 단지 성경을 시대별로 나누는 것만을 배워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너무 얕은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경륜에 관한 진리의 말씀을 밝혀주기를 배워야 합니다. 이렇게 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이 세 서신서에서 바울이 사용한 진리라는 단어를 주의 깊게 상고해 보아야 합니다. 만일 이 책들을 주의 깊게 상고한다면 우리는 여기에서 진리가 하나님의 신약 경륜의 내용의 실제를 의미한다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리의 말씀을 곧게 잘라내는 것은 신약에서 계시된 하나님의 경륜의 실제를 치우치거나 왜곡되지 않게 밝혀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의 일꾼들로서 진리의 말씀을 곧게 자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소서. 목수가 나무를 곧게 자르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여러 부분을 조금도 왜곡되지 않게 올바르고 곧게 밝혀주는 그러한 신실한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온전케 하여 주소서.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고 독을 예방하고 죽음을 삼키며 빗나간 사람들을 합당한 생명의 노선으로 돌이키게 하는 신실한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 예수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